기업에게 이제 사회적 가치 창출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생존 문제가 달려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사회적 기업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조금 덜 나쁜 착한 기업을 생각 안 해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 창업 제일 회 토크 콘서트 사회를 맡은 사회자 김정기입니다. 좀 단비기업 프로젝트에 좀 참가를 하고 싶은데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할까요?
아, 사실은 관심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관심이요?
네.
음.
야호.
할까요? 야. 좀 숙여야 돼요. 글자 가려요.
제가 여기 있는 게 맞아요?
당신.
이혜님이 여기로 와요. <laughs>